네, 안녕하세요. 귀여운복숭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짜 감사하게도 지우님이 우유 만들기를 신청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우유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먼저 준비물은 미지근한 물과 진짜 이거 마법의 가루인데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건데 이거 밀가루예요. 그냥 아무 밀가루 상관없어요. 저는 그 중력 밀가루고요. 중력 밀가루고요. 이제 이거 퍼줄 숟가락, 이렇게 섞어줄 숟가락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돼요. 진짜 간단하죠? 이게 밀가루로 만드는 거는 제가 다른 사람 거 보고 한 적 없고 다 제 맘대로 제가 생각해서 한 거예요. 진짜 신청을 해주신 건 고마운데 너무 간단해서 올릴까 말까 생각을 하다가 그냥 신청해 주셨으니까 올리자 하고 올리는 거고요. 한 스푼 넣고 한번 저어보세요. 이제 저어보시고 색깔이 더 해야 할 것 같아 라고 하시면 한 스푼 더 넣어주시고요. 저는 이렇게 크게 두 스푼을 넣었는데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색깔이. 이게 제가 처음에는 계속 목공풀로 했었는데 목공풀로 하니까 목공풀 사는 돈도 좀 들고 목공풀 하나에 1,500원 주고 살 바에는 마트에서 밀가루 이렇게 한 봉지 1,500원 주고 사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밀가루를 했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분유도 이렇게 퍼서 하는 거니까 분유 타는 거랑 비슷하고 이렇게 했고요. 이제 지우님이 감사하게도 신청을 해주셔서 제가 진짜 감사하다는 말을 드리고요. 이제 제가 조금 있으면 이뱅을 열 거예요. <clears throat> 그 아기 인형 이뱅인데 그거 제가 며칠 있다가 영상을 올릴 거예요. 제가 다른 말해서 죄송하고요. 이제 이렇게 우유 만들기 신청 들어온 거 제가 영상 올렸고요. 지우님이 자판기 소개도 이제 신청을 해주셨는데 그 자판기가 제 동생이 부셔버려갖고 소개를 할 수 없게 되었어요. 신청을 해주신 건 고마운데 제가 다음번에 또 만들 기회가 있으면 제가 이제 소개 영상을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귀여운 복숭아였고요. 다음번에 이뱅으로 아마 찾아뵐 것 같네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봬요. 빠이빠이.